이번 역은 병점, 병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Pyeongjeom. Pyeongjeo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for Cheonan.
희망 가득한 아름 안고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서동탄, 서동탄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eodongtan. Seodongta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소동탄， 소동탄站。
まもなく終点、ソドンタン、ソドンタン駅です。